내가 내린 커피는 왜 맛이 없을까요? 분명 돈 아낀다고 카페보다 맛있게 마셔보겠다고 장비도 사고 원두도 사서 직접 내려봤는데 막상 내가 내린 커피는 이상하게 맛이 없습니다. 향도 약하고 밍밍하고 때로는 쓰고 떫고 분명 같은 원두인데 왜 싶은 경험 다들 있으시죠? 보통 처음엔 내 손이 서툴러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고 따라도 해보고 레시피도 바꿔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지만 결과는 별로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맛 차이가 나는 걸까요? 추출 레시피는 이미 많이 찾아보셨을 것 같으니 오늘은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유는 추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리 잘 내려보려는 노력을 해도 애초에 맛있게 나올 수 없는 조건으로 시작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커피가 맛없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추출 스킬이 아니라 원두의 문제입니다. 원두는 로스팅을 한 후 시간이 지나면서 향과 가스가 날아가게 됩니다. 보통 두 달 이내에 소비하는 걸 권장하는데요. 특히 다크하게 볶인 원두일수록 커피의 조직이 많이 벌어져 있어 그만큼 더 빠르게 향과 맛이 날아가게 되고 심심하고 단조로운 느낌만 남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에스프레소든 핸드드립이든 커피는 권장되는 추출 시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추출 시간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원두 속 가스입니다. 가스가 충분히 남아있으면 물이 바로 아래로 떨어지지 못하고 천천히 머물면서 커피 성분이 물에 잘 녹아나올 시간을 벌어줍니다. 반대로 가스가 다 날아간 원두라면 어떻게 될까요? 물 붓자마자 커피가루 사이로 쭉 하고 빠져버리고 맛이 우러나오기도 전에 추출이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 결과 그냥 단조롭고 밍밍한 커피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가스가 날아갈 때 커피가 갖고 있던 좋은 향들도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집에서 내린 커피가 유독 밋밋하게 느껴지는 결정적 이유입니다. 그래서 만약 커피를 자주 마시지 않는다면 작게 소분된 원두를 사거나 많이 샀다면 바로 소분해서 공기와 접촉이 최소가 되게 밀봉하고 빛과 열을 피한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바로 그라인더입니다. 커피 장비 중 가장 중요한 걸 하나 꼽아보라고 하면 바리스타들은 거의 대부분 그라인더를 먼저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커피 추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균일하게 추출이 진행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라인더의 성능이 안 좋으면 원두를 칼날로 자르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부수는 수준으로 파쇄가 진행되면서 입자 크기가 들쑥날쑥해지고 아주 작은 미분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크기가 제각각이면 큰 입자는 추출이 덜 진행되고 작은 입자는 추출이 과하게 진행되면서 안 좋은 맛들이 컵에 많이 담기게 됩니다.
게다가 미분은 추출 흐름을 막아서 의도했던 시간보다 추출이 길어지고 결국 맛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그라인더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입자의 크기가 균일하다면 추출도 의도한 대로 균일하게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물입니다. 커피를 추출할 때는 사실 적합한 물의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피피엠, 피에이치, 케이에이치, 지에이치 같은 수치들이 일정 범위 안에 있을 때 커피가 잘 추출되는데 이 물의 수치에 따라 커피 맛이 크게 달라집니다. 카페에서 알려주는 레시피대로 추출을 해도 맛이 달랐던 이유가 물 때문이기도 한 건데요. 특히 피피엠 값에 따라 물이 원두 속 성분을 얼마나 잘 녹여내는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원두, 같은 레시피라도 물이 다르면 맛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집에서는 대부분 정수기나 수돗물을 사용하겠지만 그 물의 수치가 권장 범위 안에 들었는지 확인이 어렵죠. 그래서 커피가 맛이 없다면 생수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통 평창수, 백산수, 아이시스 같은 생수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 브랜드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커피 추출에 적당한 범위의 미네랄 수치를 가지고 있어 일관된 추출을 하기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원두, 그라인더, 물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이외에도 커피 맛에 영향을 주는 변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차근차근 커피에 관한 영상을 많이 찍을 거니 기대해주세요. 커피를 좋아하시거나 새로운 커피 이야기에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